안녕하세요. stratasys 코리아의 고유성입니다. 저희 stratasys 쓰리디 프린터를 쓰는 고객에게 가장 어, 유용하게 또 많이 활용되고 있는 GrabCAD Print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팅은 쓰리디 프린팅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와 재료 이 세 가지의 궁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요. 어, 장비와 재료를 잘 연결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바로 필요합니다. 저희 stratasys는 GrabCAD Print를 바로 이러한 어, 좋은 quality를 출력할 수 있는, 파트를 출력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의 소프트웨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쓰리디 프린팅 준비 과정을 좀 보시게 되면요. 어, 캐드 엔지니어가 모델링을 어, 이메일을 통해서 오퍼레이터한테 보내고 또 오퍼레이터는 그 모델링을 가지고 에스티엘로 변환한다거나 아니면 다양한 외부에 있는 그 slicing 소프트웨어들이 있을 겁니다. Netfab이라든가 어, Magics 또 이런 third party 소프트웨어들을 이용해서 문제들을 수정하고 어, 파일에, 파일에 오류가 없을 때에야 이제 출력 스케줄을 잡고 그렇게 보내는 그런 복잡한 준비 과정을 겪고 있죠. 저희 stratasys 소프트웨어는 바로 어, 엔지니어가 또는 어, 디자이너가 GrabCAD Print를 통해서 프린, 저희가 사용하는 PolyJet이라든가 에프디엠, 사프, 피쓰리, 에스엘과 같은 다섯 가지 기술의 프린터에다가 바로 어, 출력을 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scheduling과 그런 파트 진행 상황을 또 모니터링하고 최종적으로 완료가 됐을 때 이메일을 통한 notification을 그렇게 받아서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어, 소프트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쓰리디 workflow가 굉장히 간소화되어 있죠. 그래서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GrabCAD Print 소프트웨어와 함께 GrabCAD 사이트에 그랩캐드 닷컴에 가시게 되면 어, 백이십만 개 이상의 그런 캐드 모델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델링들이라든가 어, 기초 모델링을 확보하실 수 있을 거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GrabCAD 저희가 subscription으로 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한 GrabCAD Print Pro를 가지게 되면 좀 더 어, 파트를 제작하고 세팅하고 파라미터를 세팅하는 데 드는 시간과 그런 비용 이런 것들을 절감하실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프로 기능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GrabCAD Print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이, 어, 이후에 또 추가되는 webinar에서는 GrabCAD Print Pro에 대한 소개를, 각각의 피처에 대한 소개를 짧게 짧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GrabCAD Print는 클라우드로 연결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on-prem, on-premise 소프트웨어처럼 해서 어, 네트워크와의 단절을 통해서 프린트와 연동하는 컴퓨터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또 어, GrabCAD Print 앱을 사용하시게 되면 편리하게 모바일 앱에서 printing의 상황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GrabCAD Print 같은 경우에는 workflow와 사용자의 user interface가 굉장히 개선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쓰는 SolidWorks, 유지, ProE와 같은 이런 어, Blender, Rhino 뭐 이런 쪽에서 캐드 모델링한 파일을 그대로 어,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파일 관리로 발생하는 뭐 버전의 문제, 그리고 크기, 색상, 파일의 오류 등에 대한 부분들을 어, 제거하실 수 있죠. 또 실시간 재료 사용 모니터링도 가능하고요. 작업 이력이라든가 작업당 사용되는 시간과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프린터 작업 상태에 대한 모니터링 또한 모바일 앱에서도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작업 이력과 재료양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mesh 에러라든가 파일의 유효성을 검토하는 것이 printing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바로 GrabCAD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을 다 파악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어, full color 모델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 full color 모델에 에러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Assembly 된 파일은 assembly를 이렇게 분해해서 또 보실 수 있고요. 또 조립해서 또 출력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에 있는 에러 같은 경우에는 바로 어, Analysis mode, repair 기능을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교차된 면들이 있거나 오픈된 face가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 또 반전되어 있는 쪽이라든가 그런 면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해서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 상태에서 출력하다 보면 출력이 실패가 나고 재료와 시간을 낭비하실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자체적으로 어, 오류를 복구해주는 그런 auto 어, repair 기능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assemble을 해서 어, 이 상태로 출력을 하는 거죠. 네, 두 번째 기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 중에 어, 강조하고 싶은 거는 native 캐드 파일의 어, 디자인 파일에 대한 변환입니다. 일단은 기존에는 다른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불러들여오기가 어렵죠. 그런데 지금 원본 데이터 solid part를 그대로 불러들여왔습니다. SolidWorks에서 디자인된 걸 그대로 불러들여왔고요. 이러한 원본 디자인을 불러들여왔을 경우에 에스티엘 파일이 아닌 경우에는 어, 해당 파일에 대한 deform, deform을 적용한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원형의 support가 안쪽으로 생길 텐데 이걸 제거하기가 어려울 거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 원형이 꼭 원형일 필요가 없을 경우에는 바로 물방울 무늬로 해서 자체 지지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이 bolting하는 이 부분에서는 insert 나사를 끼운다라고 했을 때 어, 원하는 엠 나사의 사이즈를 선택해서 또 채택하면 여러분들이 어, 나사를 끼울 때 홀의 사이즈를 얼마로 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어, 해당 사이즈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bolting한 이 파트를 실제적으로 쓸 때 지금 선택한 이 면이 어, 마모가 되는 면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뭐 조금만 쓰게 되면 그 안쪽에 있는 infill이 내부에 음, 비움으로 한 내부 채움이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부분의 두께를 좀 더 두껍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부분 외곽 두께에 대한 수정도 임의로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선택한 면의 두께가 훨씬 더 두꺼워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쪽에 있는 infill이 좀 마모가 되더라도 드러나지 않아서 어, 마모, 내마모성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좀 두께를 해당 부분만 변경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seam line 제거 기능도 있는데요. Seam line이라는 것은 toolpath가 시작해서 끝나는 부분에 생기는 어, 외관상 좀 지저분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seam line에 대한 부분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면이 굉장히 깨끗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해당 깨끗해야 되는 부분들을 임의로 선택해서 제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후에 한번 샘플을 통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GrabCAD Print 같은 경우에는 원본 캐드 파일을 그대로 불러서 와서 버전에 어, 믹싱되는 거라든가 또 에스티엘 파일로 어, 바꾸는 그런 오, 바꿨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오류, 그다음에 버전 관리에 대한 어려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다 제거하실 수 있고요. 모델을 확인하고 수정하는 그런 auto repair 기능, 자동 배치의 기능, 회전이라든가 크기 조정, 어, 복제 삭제의 기능, 또 그리고 우리말로 또 제공한다는 부분, 동시에 또 여러 트레이를 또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어, 세션에서 실제적으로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